Baby, it's three A M. Had you on my mind, and it's not the first time we've gone through this.
합시다.
자, 이 케이스는 자, 제가 한테 그 실, 그때 실사례라 그랬죠.
네, 네, 네.
가온쌤. 자, 가온 선생님 어떤 실사례, 헤어진 남자래요. 헤어진 남자의 커플. 근데 이게 남자, 여기가 여자래요. 자, 여잔데 제가 가장 먼저 말하는 게 재회운 물어볼 때 상대방이 뭐가 있어야 된다? 이게 있어야 이 사람이 지금 더 만나고 싶어 한다라는 거 아까 지금 피드백 나왔었죠. 오늘 아침까지 그 여성분한테 전화 왔었대요. 만나자고. 그러면은 우리는 오늘 피드백이 정확하게 왔죠. 만날 의지가 더 강한 사람이다. 근데 여기서 행동을 해주면 이 재회 돼, 안 돼?
돼요.
당연. 근데 지금 여기는 재회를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만날 생각이 없어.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하고 싶은 마음 없다 그랬죠.
진작에 말이 나는 것 같은데?
네, 네.
어.
마음 떠났다고 했어요.
뜻, 어, 하고 싶은 마음이 없대. 어? 그럼 하고 싶은 마음 없는데 지금 이 남자 쪽에서만 계속 어, 이 여성을 바라보고 있는 케이스잖아.
음.
근데 이 남자를 자세히 잘, 자, 이거 빼고, 여성 빼고, 이 남성을 한번 보자고요. 굉장히 현실적이죠.
음, 남자친구 자체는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냐면 꼰대 케이스가 많아요.
음, 예,
근데 재미는 없을 것 같아.
그렇죠. 꼰대 케이스가 많아요. 자, 굉장히 이 사람이 아까 우리가 전에 내가 강의할 때 펜타클 육의 성향 갖고 있, 기브앤테이크의 성향 갖고 있단 말이야. 너 주지 않으면 나도 안 줄 거야.
음, 음,
계산해 볼 거야. 라는 성향 갖고 있다 그랬잖아. 근데 그 계산을 잘 한다 안 한다? 계산, 노란색 계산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잘한다. 하는 사람.
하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지 쉽게 말하면. 그런데 또한 이제 초록을 이 두 개나 또 갖고 있어요. 특히 옥색 또한 우리가 초록이 들어있다 없다? 있죠. 그러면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 또한 이 여성을 만나고 싶긴 하지만 사실은 이 남자도요. 잘 됐으면 좋기도 하겠지만 안 돼도 그뿐이에요.
그냥 들이대는 거야? 자존심 때문에?
뭐 자존심 때문에 있-, 이, 그런 것도 있지만 내하고의 어떤 추억이 있기 때문에 내 가슴 차크라에서 추억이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너랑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다는 거야.
근데 현실적인 사람인데 추억을?
있다는 거지. 자, 잠깐만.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있는데 이 남자의 어떤 가부장적인 성격이 있죠.
아.
그런데 다시 만나고 나면 어떻게 할까? 이 노란색처럼 또 깐깐하게 또 할 수 있겠다.
음.
이해되셨나요 지금? 이런 케이스가 될 수 있는 사람이 이 남자의 어떤 성향, 심리.
음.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강해 보질 않죠.
성격이 강해 보이진 않는데.
유하면서 굉장히 어때요 사람이?
음.
유하면서 예민하겠죠.
유하죠.
근데 그 꼰대라는
근데 은근히
우리가 볼
말이
까칠해.
때는
안 좋거든.
그쵸 그쵸. 이것을 이제 두 장 조합으로 이렇게 볼 때는 이렇게 항상 우리는 요렇게도 보고 요렇게도 보고 요렇게도 보고
꼰대는 사람
요렇게도 본다고 했잖아. 그쵸? 다방면을 우리가 카드를 붙여봐야 되지. 우리는 컬러타로는 특별하게 막 베이스가 막 배열이 없잖아. 요렇게도 보고 요렇게도 보고 요렇게도 보고 충분히 볼 수 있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만 봐도 이, 이 정도의 피드백은 나오죠. 나왔던 사연 맞죠?
네네네.
나왔던 사연이래 이게. 이렇게 될 수 있고, 그러면 이 여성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여성을 보면 보라 보라 정신적으로 갈등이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는 상황.
음.
이게 지금 보이시죠? 어?
이제 보여요.
어, 이제 보이죠? 왜냐면 얼마 전에 내가 게보린
예, 개보리.
네네네.
봤죠? 그 게보리는 뭐 어디에 먹는 거예요?
예.
뭐 생리통도 있지만은 우리가 머리가 지끈지끈할 때 게보리 먹는 게보린 컬러란 말이야.
두통.
근데 뭐 때문에 머리 아파? 이 인연 때문에, 사람 때문에, 자주 오는 연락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이 사람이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도 안 받을 수가 없다. 그쵸? 그런데 지금 이 여자에게는 그래도 본인이 뭔가 확고한 신념으로서 조금 지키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갖고 있죠, 이 카드가.
포용력
이 여성은 어떻대요?
여성은요?
응.
그냥 뭐 마음적으로 조금 떠났다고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마음 떠난 이유는 꼰대 스타일을 다시 또 겪을까 봐 싫을 수도 있어요.
그치. 음, 음, 또 그럴 수도 있죠. 똑같은 걸.
사람은 괜찮은데 꼰대였던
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스트레스.
이게 문제죠, 사실은 이 남자는.
거지, 만나면서.
그러니까 나도 그게
그러니까
둘, 둘이 되게 안
걸려.
싫은 거지, 그
음,
맞을 것 같아요.
상황이 돌아가기가.
음, 음. 두 사람은 이게 문제. 그런데 이 두 커플을 가만히 보면 행동하는 컬러들이 아무도 없어요.
없어. 예, 맞아.
그냥
그쵸?
음.
근데 만약에 이 남성한테서 행동하는 에너지가 하나 여기 있어주면 마음에 있으니 행동을 한다, 안 한다?
자존심이 강하니까.
한다. 근데 이 남자는 마음에 있는 것을 표현만 한다.
아니, 그냥
문자 방어만 하는구나.
야, 니 내가 더 괜, 어, 너 나 괜찮지 않냐?
나 너 지금 후회해.
그쵸, 그쵸. 나 같은 똑똑한 사람 어딨어?
꼰대였잖아.
이런 케이스로 또 리딩이 되겠다.
이제 마지막 꼰대가 걸리는 거예요.
아, 노랑, 응, 응.
항상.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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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나이 차이는 얼마나 안 돼요?
얼마 안 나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여성이 좀 편안한 사람이 돼야 줘야 되잖아, 이 남자는.
그럴 것 같아.
근데 안 편안하잖아. 이 남자 생각하니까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서 개보리 먹고 싶다 하잖아.
머리가 아파요.
근데
이게 원래 포용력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여자분이.
그럼요, 그럼요.
근데 이 사람을 만났을 때는 머리가 아프니까 그냥 또 부딪혀야 되는 생각 때문에 마음이 떠날 수도 있어요.
음, 음. 지끈지끈. 그렇죠, 그렇죠.
다시 시작한다는 게 무서운 거지.
어어어어. 그럼요. 그래서 어쩔 때는 저는 또 이렇게 해서 보죠, 이것을.
챙겨줘야 돼.
내 마음이 변할까봐 신경도 쓰인다.
음,
나는 안 가려고 하는데 조금 내 마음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봐.
맞아요.
파동이죠. 물새 파동이 생길까봐 신경은 쓰이겠다.
음, 맞아요.
라는 얘기죠.